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는 건강한 자유를 찾아서입니다. 여러분, 혹시 하루에 물을 얼마나 드세요? 물을 많이 마셔야 건강하다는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맞습니다. 물은 정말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소중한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무조건 많이 마신다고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마치 좋은 약도 과하면 독이 되듯이 물도 마찬가지랍니다. 특히 나이가 드시면서 몸에 여러 변화가 생기잖아요. 그럴 때는 더욱 조심스럽게 물을 마셔야 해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건 언제 물을 많이 마셔야 하고 언제 조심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특히 어떤 병이 있을 때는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아볼까요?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하는 이유. 먼저 물을 왜 마셔야 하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우리 몸은 거의 70%가 물로 이루어져 있어요. 마치 물고기가 물 없이 살 수 없듯이 우리도 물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답니다. 물이 우리 몸에서 하는 일을 한번 볼까요? 첫째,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도와줘요. 쉽게 말해서 몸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원활하게 돌아가도록 도와주는 거죠. 마치 기계에 기름을 쳐주는 것처럼요. 둘째, 몸속의 나쁜 찌꺼기들을 밖으로 내보내는 일을 해요. 우리가 숨쉬고 음식을 먹고 활동하면서 몸속에는 자꾸 쌓이는 노폐물들이 있거든요. 물이 이런 것들을 소변이나 땀으로 내보내주는 거예요. 셋째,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돼요. 식사 전에 물을 한 컵 마시면 배가 어느 정도 차서 음식을 덜 먹게 되거든요. 나이가 들수록 살이 찌기 쉬운데 이런 작은 습관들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특히 이런 상황에서는 물을 더 많이 마셔야 해요. 요로 결석이 있으신 분들, 이건 정말 중요해요. 콩팥이나 방광에 돌이 생기는 병인데 물을 많이 마시면 이 돌들이 자연스럽게 빠져나가는데 도움이 돼요. 마치 파이프 청소를 할 때 물을 세게 틀어서 막힌 것을 뚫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열이 날 때도 물을 더 마셔야 해요. 열이 나면 우리 몸은 땀을 많이 흘리거든요. 그러면 몸속 물이 부족해져서 탈수가 올 수 있어요. 특히 겨울철 감기나 독감에 걸렸을 때 물을 자주 조금씩 마셔주시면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장염에 걸렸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설사를 하거나 토하면 몸속 물과 전해질이 많이 빠져나가거든요. 이때는 물뿐만 아니라 이온 음료도 함께 드시는 게 좋아요. 하루에 물을 얼마나 마셔야 할까요? 보통 하루에 1.4리터에서 2리터 정도 마시면 된다고 해요. 이게 물컵으로 치면 대략 7잔에서 10잔 정도 되는 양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건 순수한 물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먹는 밥, 국, 찌개, 과일에도 물이 들어있거든요. 예를 들어 우리가 먹는 밥 한 공기에도 물이 꽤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컵으로 마셔야 하는 물의 양은 이보다 좀 적을 수 있어요. 하지만 사람마다 필요한 물의 양은 달라요. 몸무게가 많이 나가시는 분은 더 많이 마셔야 하고 많이 움직이시는 분도 더 필요해요. 또 여름철에는 땀을 많이 흘리니까 더 마셔야 하고요. 여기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내가 물을 충분히 마시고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소변 색깔을 보는 거예요. 소변이 진한 노란색이면 물이 부족한 거고, 연한 노란색이나 거의 투명하면 적당히 마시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려야겠어요. 어떤 병이 있으신 분들은 물을 많이 마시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거든요. 1. 갑상선 기능이 떨어진 분들. 갑상선은 우리 목 앞쪽에 있는 작은 기관인데요. 여기서 나오는 호르몬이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조절해요. 갑상선 기능이 떨어지면 몸의 신진대사가 느려져요. 그러면 몸속 물을 처리하는 능력도 떨어지거든요. 이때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몸속 나트륨 농도가 너무 낮아져서 위험할 수 있어요. 나트륨이 너무 적어지면 머리가 아프고 어지러우며 심한 경우 의식을 잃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갑상선 약을 드시는 분들은 하루에 1리터 정도만 마시시는 게 안전해요. 2. 심장이 약하신 분들. 심부전이라고 하는데 심장이 피를 잘 뿜어내지 못하는 상태예요. 심장이 약하면 몸속에 들어온 물을 제대로 순환시키지 못해요. 그러면 물이 폐에 차서 숨이 차고 다리나 발이 붓게 돼요. 심한 경우에는 폐에 물이 너무 많이 차서 호흡곤란이 올 수도 있어요. 이런 분들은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서 하루에 1리터 이내로 물 섭취량을 제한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몸무게를 매일 재서 갑자기 늘지 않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해요. 3. 콩팥이 안 좋으신 분들. 신부전이라고 하는데 콩팥이 제 역할을 못하는 상태예요. 콩팥은 우리 몸의 정수기 같은 역할을 해요. 피 속의 노폐물을 걸러내고 필요 없는 물을 소변으로 내보내는 일을 하거든요.
콩팥이 안 좋으면 들어온 물을 제대로 내보내지 못해서 몸이 붓고 혈압이 오르고 심한 경우 호흡곤란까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투석을 받으시는 분들은 특히 물 섭취량을 엄격하게 관리해야 해요. 보통 하루에 1리터 이내로 제한하는 경우가 많아요. 4. 간경화가 있으신 분들. 간이 굳어지는 병인데 간 기능이 많이 떨어진 상태예요. 간경화가 있으면 혈관 안에 단백질이 부족해져서 물이 혈관 밖으로 새어나가요. 그러면 배에 물이 차는 복수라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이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복수가 더 심해지고 몸이 붓고 숨이 차게 돼요. 그래서 하루에 2리터 이상은 드시지 않는 게 좋아요. 자, 여러분. 오늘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물은 정말 소중한 생명의 원천이에요. 하지만 우리 각자의 몸 상태에 맞게 마시는 게 중요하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건강한 분들은 하루에 1.5에서 2리터 정도, 물컵으로 7에서 10잔 정도 드시면 돼요. 그런데 갑상선, 심장, 콩팥, 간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서 본인에게 맞는 물 섭취량을 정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또 하나 당부드리고 싶은 건 갑자기 물 마시는 습관을 바꾸지 마시고 천천히 조절하시라는 거예요. 몸이 적응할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물을 마실 때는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마시세요. 특히 식사 중에는 너무 많이 마시지 마시고 식사 전후 30분 정도 간격을 두시는 게 좋아요. 소화에 도움이 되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컵, 식사 전에 한 컵, 간식 시간에 한 컵, 이런 식으로 규칙적으로 마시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마지막으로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느끼는 감각이 둔해져요. 그래서 목이 마르다고 느낄 때는 이미 몸에 물이 부족한 상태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갈증을 느끼기 전에 미리미리 조금씩 마셔주시는 게 좋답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제일 소중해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 참고하셔서 본인에게 맞는 건강한 물 마시기 습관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